안녕하세요. 인트라솔루션입니다. 지스타캐드에서 문자를 입력할 때는 상황에 따라 단일 행 문자와 여러 줄 문자를 구분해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축키 DT를 입력 후 시작점 클릭, 문자 높이 입력, 회전 각도를 입력합니다. 이제 원하는 문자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문자 입력을 마친 후에는 엔터를 두 번 누르거나 빈 공간을 클릭하면 문자 편집을 종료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엔터를 한 번 누르면 다음 줄로 이동하는데, 단일 행 문자는 여러 줄처럼 보이더라도 생성된 이후에는 줄마다 각각 다른 객체로 인식됩니다. 이미 생성된 문자를 수정하고 싶을 경우 문자를 더블 클릭하거나 명령어 ED를 입력해 편집할 수 있습니다. 단일 행 문자와 가장 큰 차이점은 사각형 영역을 지정 후 문자를 입력합니다. 엔터를 누르면 자연스럽게 줄바꿈이 되면서 여러 줄 문자를 계속 입력할 수 있습니다. 생성된 문자를 선택해보면 단일 행 문자와 달리 하나의 객체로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문자 영역을 너무 작게 만들어 원하지 않게 줄바꿈이 되는 경우에는 파란색 그립을 드래그해 문자 영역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여러 줄 문자는 더블 클릭하거나 명령어를 실행하면 문자 편집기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스타일, 서식, 단락 등이 있습니다. 다만 실무에서는 스타일과 글꼴을 문자 편집기에서 바꾸기보단 다음에 배울 문자 스타일에서 관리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문자 스타일은 문자의 기본 양식을 미리 정의해두는 기능으로 단축키 ST를 입력하면 문자 스타일 관리자 창이 열립니다. 이 창에서 새로운 문자 스타일을 생성하거나 자주 사용하는 문자 형식을 미리 설정해 둘 수 있습니다. 이제 명령어 DT나 T를 입력해서 문자를 생성해보면 방금 설정한 글꼴과 높이가 자동으로 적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기존 문자에 다른 스타일을 적용하고 싶다면 특성창에서 문자 스타일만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지스타캐드에서 사용하는 단일 행 문자와 여러 줄 문자의 차이점과 기본적인 사용 방법을 정리해봤습니다. 문자 방식만 올바르게 구분해서 사용해도 도면 정리와 수정 작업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